안녕하세요. 살아있는 감당구의 레슨 넥쓰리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계속해서 원뱅크 넥쓰리가 알고 있는 시스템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십 각에 있는 공, 사십 각에 있는 공, 저 가운데 포인트에 있는 공을 아주 편안하게 칠 수 있는 스트로크와 두께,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원뱅크의 끝판왕, 이 장 레일에서요, 한 번에 쓰리 쿠션을 맞고 코너에 있는 공을 맞추는 그런 공입니다. 지구 끝까지 시원하게 밀어주시면 되고요. 또 하나의 공은요, 아주 편안한 공인데 여러분들이 잘 모르세요. 그래서 공을 치다가 너 이거 쓰리 쿠션 아니야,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무조건 쓰리 쿠션입니다. 그래서 키스를 이용을 해서 원뱅크를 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두 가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넥쓰리가 오늘 설명드릴 공은요, 원뱅크 밀어치기의 끝판왕입니다. 지금 제 수구는요, 하얀 공이고요. 그리고 일 목적구는 노란 공이에요. 이거를 원뱅크를 어떻게 치느냐, 여러분들 굉장히 생각이 많아지실 겁니다. 이런 공들 여러분들 서 있게 되면요, 어떤 시스템으로 여러분들이 공을 맞추시냐면요, 이 일목적구인 노란 공을 얇게 쳐서 반을 잘라서 더블 쿠션으로 맞추는 방법이 있거든요. 보통 이제 이렇게 치잖아요. 그래서 키스의 위험도 있고 맞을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잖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사십각 정도에 있기 때문에 원뱅크 걸어치기에 대해서 이렇게 칠 수가 있어요. 근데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코너에 붙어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키스가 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멀리서 공을 치기 때문에 곡구가 나기 때문에 여기서 짧아지는 현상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세요. 보통의 원뱅크는요, 원쿠션 맞고 투쿠션 맞고 단쿠션 맞고 쓰리쿠션이잖아요. 근데 제가 설명을 드릴 공은요, 원쿠션 맞고 원쿠션 맞았어요. 그러고 나서 투쿠션 맞았어요. 그리고 나서 얘가 안으로 파고들어서 쓰리 쿠션을 맞고 원뱅크를 치는 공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공이 하나가 안 들어가잖아요, 지금. 그쵸? 공이 하나가 안 들어가요. 근데 이 공을 원뱅크를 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주 unbelievable하죠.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일단 밀어치기라서 가능한 부분도 있는데 이 쿠션이 고무예요. 그래서 세게 치면 들어갔다가, 여기 보세요. 들어갔다가, 그죠? 들어가죠? 들어갔다가 튀어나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 방법을 우리가 이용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이 공은 뭐 회전을 아주 많이 주실 필요 없고요. 아주 심하게 휘어져야 되잖아요, 안쪽으로. 그럴 때는 어떻게? 상단 당점. 아, 보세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맞고 안으로 휘어서 성공을 제가 했습니다. 그쵸? 이 공에 대해서 제가 근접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설명드릴 공입니다. 지금 제 수구는요, 이 화이트볼이고요. 그리고 원뱅크를 치려고 해요. 근데 지금 공간이 보니까 공보다 작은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이 보통 어떻게 치냐면요, 뭐 여기서 옆돌리기를 해서 공을 칠 수도 있는데, 그렇다면 키스입니다. 힘 조절이 완벽하게 돼야만 이 공을 칠 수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공의 쓰리뱅크를 분명히 치실 텐데, 이 목적구를 쭉 밀고 들어가야만 확률적으로 맞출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확률이 외길방수기 때문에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넥쓰리가 설명드릴 이 공은요, 어, 원뱅크인데 쿠션부터 먼저 맞추시는 게 아니에요. 이 공부터 맞추시는 겁니다. 그래서 간접 촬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공이 들어가지 않는 부분이에요. 근데 공이 맞고 여기서 키스로 인해서 단쿠션, 단쿠션, 장쿠션 맞고 공이 맞을 거예요. 그리고 이 공의 확률 여부는요, 만 프로예요. 무조건 맞아 있어요. 근데 맞았다 안 맞았다의 판단 기준은요, 따닥 소리가 나면 보세요. 따닥 소리가 날 거예요. 그죠? 따닥 소리 났죠? 그래서 다시 안으로 파고 들어갔잖아요. 이렇게 되면 완벽한 쓰리 쿠션이다. 그래서 제가 이 두 번째 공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게 지금 단쿠션 쪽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장쿠션 라인에서도요, 따닥하고 공이 맞았죠. 그렇게 해서 아주 편안하게 일 득점을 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근접 촬영을 해서 공을 맞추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두 가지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마무리하러 가시죠. 오늘의 유형 두 가지 배치, 자, 제가 마무리를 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의 배치는요, 장쿠션 라인에서 쓰리 쿠션을 맞춰서 원뱅크를 성공하는 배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일단 첫 번째 두께는 일 목적구와 제 수구의 수평을 맞추고 구십 도로 잘라놓은 그 앞부분 이 포인트 정도 앞에 공을 쳐주시면 되고요. 당점은 상단 쓰리 팁 정도, 그리고 회전은 원 팁 정도 왼쪽 당점을 주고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트로크는요, 아주 시원하게, 더 시원하게 쿠드롱의 업샷을 이용을 해주시면 거의 확률이, 저 같은 경우는 열 번 치면 한 일곱, 여덟 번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확률이 굉장히 좋은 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연습을 한 열 번 정도만 해보시면 아주 편안하게 맞추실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유형은요, 그 키스를 이용을 해서 맞췄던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쿠션을 먼저 치시는 게 아니고요, 일 목적구 맞는 부분을 사분의 일에서 뭐 육분의 일, 팔분의 일 두께 정도를 설정을 해서 회전을 주고 상단 당점, 그리고 스트로크는 아주 부드럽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 공은 스트로크가 별로 필요가 없어요. 그냥 부드럽게만 톡 밀어주시면 됩니다. 두께는 한 팔분의 일 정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칠 수 있는 두께, 그리고 사분의 일, 육분의 일 두께를 써도 맞을 수 있는 공입니다. 대신에 조금 타격을 주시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 그리고 당점은 상단 회전을 주고 치시면 된다라는 거, 스트로크는 그냥 편안하게 굴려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유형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주에 제가 이런 배치는 아니지만 아주 편안하게 예술구성의 공을 사용을 해서 맞출 수 있는 공 유형 두 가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넥쓰리였습니다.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six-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Savistus.